요즘에는 선생님한테만 유독 저는 듣는 것 같아요. 방생.
네, 방생이요?
네, 정확하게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방생은요, 우리가 옛날에요, 이제 이 조상들이 업장이 많아요.
음.
그죠? 자, 내 조상이 저지른 것도 내 현세에서 나는 방생으로 때운다는 거죠. 그거 1번이고, 그 다음에 또 사주팔자가 물이 부족한 사람도 있잖아요.
음. 네.
내가 혈액순환이 안 되고 물이 부족한데, 물이 부족하면 집에다가 뭐 어항을 갖다 놓을까 이러잖아요.
음.
그거보다는 물이 많이 부족하면 바다로 가야 되고, 조금 부족하면 강으로 가도 돼요.
음.
그럼 거기다 이름을 써서 이제 배에다 이름 써가지고 이제 거북이가 막 헤엄쳐서 다니잖아요. 그러면은 용왕님이 본단 말이에요. 누가 저렇게 이름을 써놓고 다니나 하고 본단 말이에요.
<laughs>
그러면 이제 아, 저놈이 저렇게 이름 써갖고 살려달라 했구나 하고 이제 도와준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.
아,
풀어야 할 거 있잖아요. 뭐를 해주세요 다 적어요. 그러면은 아, 그럼 쳐다본단 말이에요.
아,
그러면 또 용왕님도 있잖아요. 심부름꾼 딱 따로 있어요.
음.
그 밖에 나와서 이제 보잖아요.
네.
그럼 오늘 누가 누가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뭐 풀어달라고 왔습니다. 이렇게 내민단 말이에요. 용왕님, 그러면서 이제 도와주는 거거든요, 우리가. 또 믿는 사람 믿고 안 믿는 사람 안 믿겠지만, 근데 그게 효력이 참 많아요.
음.
근데 이제 또 물이 부족한 사람이 있잖아요. 금전도 말려요. 또 방생을 함으로써 금전이 풀려요. 방생이라는 거는 우리 사람들이 몸보심용이잖아요.
그렇죠.
그죠?
음.
그러면은 우리가 이 거북이가 자라가 사람 입으로 들어갈 건데, 이 민물을 입으로 들어가는 거를 우리는 그거를 사가지고 방생을 해요. 그럼 살리는 거잖아요.
음. 음.
살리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내 전생의 업장, 내 살아가면서 업장, 죄를 많이 지었으면 살면서 내가 어릴 때 곤충을 많이 죽였다든지 뭐를 많이 죽였다든지 벌레를 많이 죽였다든지 뱀을 죽였다든지 이러잖아요. 그러면 내가 방생을 하는 거야. 너무 업장이 씻겨 내려가는 거야.
네.
그래서 방생을 해주라는 뜻이거든요. 그게 왜냐면 내 아픈 사람도 안 아프게 되고 금전문도 확 열리고, 바다에는요 조그마한 거북이는 절대 하면 안 돼요.
음. 그러니까 다 죽는다고 풀어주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또 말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네. 이게 왜냐면은 조그마한 거북이는 이 파도가 세서 절대 그 헤쳐나가지를 못해요. 그게 왜냐면 다시 밖으로 다 나와요.
어.
그래서 이제 우리가 방생에 가보면 처음에 조그마한 거북이 쓴 사람이 요만한 거예요.
네, 맞아요.
그거 쓰면 밖으로 다 나와요.
그럼 도로 죽이는 거잖아요.
그냥 그거 쓰면 안 돼요. 거북이 큰 거 써야 돼요. 큰 거 써야 돼요. 그래야 힘차게 나가요.
음.
큰 거 써야. 그리고 바다에 쓰는 거하고 강에 쓰는 거하고 틀리단 말이에요.
아,
잘 알고 해야 돼요. 그리고 또 있잖아요. 요만한 거 해놓으면 있잖아요. 강에다가, 한강에다 해놓으면요. 그 이튿날 나가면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안 돼요.
그건 진짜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.
예, 요만한 거 갖고 하거든요.
음.
그리고 이제 거북이든 저라도 이제 해 딱 뒤집으면 있잖아요. 뒤집어서 있으면은 물이 없으면은 걔네들은 죽어요. 못 뒤집어요, 잘.
그렇죠.
방생했는데 가면요 많이 기어 나와서 죽어 있어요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왜냐면 얘네들이 방생을 할 때는 힘차게 들어가라고 하는 거잖아요.
이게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도 제대로 알고 해야 되지만 이 해주시는 분들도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또 제가 이 방송에서 일부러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근데 그렇게 해야 돼요. 제대로 해줘야 돼요. 또 애기들도 해주면 더 좋아요. 공부하는 학생. 왜냐면은 사주가 팔자에 사주가 센 애기들, 아픈 애기들이잖아요. 이 지능이 좀 낮은 애들이 많잖아요.
맞아요.
많이 요즘 인스턴트 식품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근데 그런 애들은요, 방생을 많이 해주면 좋아. 그런 애들. 처음에 하나 해놓고 아예 이러면 안 돼요. 마음을 비우시고 많이 해줘야 돼요. 근데 있잖아요, 굿처럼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, 방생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이고 또 구달하네 이런 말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왜냐면 이분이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되거든요.
네. 그렇죠.
네, 방생.
어떤 의미인지를 제대로 알고 하시는 게 중요한 거니까 예, 오늘은 이게 방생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여쭤봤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